안녕하세요. 강서 크리에이터 강서보라입니다. 풍성한 가을 축제가 한창인 요즘 시립화곡청소년센터에서 아주 특별한 축제를 진행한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바로 장안의 화제입니다. 청소년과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장안의 화제에는 과학 퍼포먼스 공연을 시작으로 체험, 놀이, 이벤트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화곡 청소년센터는 서울시가 건립하고 흥사단이 위탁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수련시설로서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청소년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천이십삼 년 장안의 화제는 청소년 센터의 가을 축제이고요. 청소년들이 직접 다양한 체험들을 기획을 해서 우리 청소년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체험 부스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 연령이 즐길 수 있는 레트로한 컨셉으로 추억의 체험과 이색 체험 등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운영하는 부스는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한번 같이 구경해볼까요? 지역 축제인 만큼 기획부터 준비까지 청소년들이 직접 참여해 정성과 노력을 많이 쏟았는데요. 체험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 시립 화곡 청소년들의 열정 또한 대단합니다.
아, 저희 빵야빵야는요, 직접 머랭쿠키와 버터쿠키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전액 수익금은 다 기부가 되고요. 좋은 뜻을 함께하기 위해서 모인 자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축제를 즐기는 모습을 보니 오늘의 축제가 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기분이 어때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정과 흥겨움이 넘치는 시립화곡청소년센터에서 진행하는 장안의 화제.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시립화곡청소년센터에 많은 기대와 응원을 보냅니다.
내년에도 찾아오는 장안의 화제 잘 부탁드립니다.